캉씨, 남 탓을 습관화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남 탓하는 게임인데 어떡해요?
이거 포탑 미는 게임 아니에요?
남 탓하는 게임 아니었어?
이거 알피지 아니었어요?
도파민크루 진짜.
어, 이렐리아 안 보임.
병 이렐리아 bottom에서 트리플 킬 냈는데
그냥 진짜 다음부터 켜자. 그냥 lol 접어.
아니 우리 팀 딜량 이 등이었다고 나.
아우 귀 아파 씨. 나 다.
에?
재밌잖아.
꺼져.
lol 너무 재밌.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아니 캉씨. 야 대답하라고 김캉!
<laughs> 야, 한,
여보세요? 아, 캉냥이 목소리 이제 켜졌다.
미친놈 아니야.
한번 사이버 폭력 해줘?
오자마자 그런 얘기해.
천천 양양님 안녕하세요.
뭐래.
뭐야 그 말투?
노잼 됐네.
아니 씨발.
<laughs>
근데 뭐 오늘 목표가 뭔가요?
일단 저희
아니,
이 정도인가?
그러면은 이 연승을 목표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 좋아요.
너무 빨리 끝나지 않을까?
망구가 포부가 크다.
아니, 아니 딱 말할게. 이기고 싶어? 나를 킬을 먹여줘.
미친, 어디서 저런 걸 배운 거야?
아 나 근데 벌써 힘들어 지금.
나, 나를 먹여줘. 그러면 우리 캐, 이길 수 있어.
근데 킹냥이님 미드 뭐해요?
아 근데 나 다 하지.
아,
아니 근데 레트랑 천양님은 원래 티어가 어딘데요, lol?
나 실버.
저는 지금 실, 지금 실버죠.
에이 뭐야, 그
브론즈 아니.
그럼 남, 남을 왜 비웃는 거야?
비슷하네 우리랑.
그냥 비웃고 싶은데요?
어? 분명히 그냥 폭발해버리셨네 그냥.
오늘도 인성 여전하시네요?
아니 망구 티어 어딘데?
음.
나 아이언 사.
아이언 사?
아니 거기 그거 마다움 서식지 아니야?
그니까. 어.
난 미래가 열려있는 게 난 이제 lol을 오십 판도 안 해봤어. 근데 아이언 사.
근데 지금은 미래가 아니잖아 망구야.
근데 내가 얼랭이어서 상대도 얼랭 잡히지 않았을까?
근데 이거 자른 건 좀 넓게 잡혀가지고 범위가.
그렇게 공평하게 안 이루어져 있다니까 시스템이.
아니 내가 봤을 때 lol 하는 사람들은 너무 부정적이야 사람들이.
lol이 그렇게 만든 거야. 원래부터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어.
아 망구가 얼마 안 하긴 했네 lol 확실히.
나, 나는 긍정 정글이야. 내가 보여줄게. 너무 부정적이야 다들.
오케이.
아, 나 무언의 압박을 받았어.
어 누누 누누 게임 이상하게 하는데?
야야야, 나 가는 중이야. 버텨봐. 좀 더, 좀 유혹해봐, 좀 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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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니, 니 지금 대포 때렸냐?
아, 미안해. 이게 자동 공격이어서. 아, 미안해.
게임 던지고 싶어.
아, 왜 좀 긍정적으로 살아.
안돼 안
나 상대 포
아 우리 자이라 존나 쓸모없네 옆에서. 뭐 좀 해봐.
그래서 이파리개를.
그 스킬을 웬만하면 묶는 거 아꼈다가 칼리스타한테 써줘.
아이 진작 말을 했어야지. 이해 완료.
오케이.
비상탈출!
고맙습니다. 어,
아, 자꾸 자꾸 뽀찌.
한 대 더, 한 대 더. 까비. 저 집 갈게요.
저기 저기 bottom님들 저 여기 여기
네.
예.
벌레 먹고 갈 테니까 대기하세요.
예.
저 빨리 갔다 올게요, 집.
아니 아니 나 왔는데 아니.
오!
나, 나 근데 진짜 피가 한 대 피었어, 망구야.
눈은 계속 안 보여.
낚시했어야 됐나?
나 백 번 얘기했음.
아유, 씨발. 미아핑 했어, 안 했어?
했잖아, 말로 입으로.
아, 그래?
안 했다고 하면 바로 남 탓하려고 저거.
형님 와가지고 그냥 앞에 앞무빙 존나 쳐 그냥.
공 찍으면 저 새끼 찢는다.
안 무빙 쳐!
아, 우리 서포터 혹은 너무 무능한데?
괜찮아. 아니 저 팀도 무능해서 괜찮아.
두꺼비 먹고 갈게요.
어! 야, 누누가 이상해.
아니 언제까지 이상한 거야 그 눈은.
bottom 시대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 이거는 그냥
저 저 완
어.
나서스 무난하게 크겠다.
준비 완료. 야야 나 나 얘한테 걸렸어. 거기 거기랑 싸워.
여기 있어? 망구야?
야! 어 레트야 해줘. 내가 다 해놨어.
아,
해줘.
아?
망, 망, 망,
진지하게.
잠깐만 뭐야.
망, 망구야, 궁 배우고 와야 돼.
아.
언제 육렙 되시는 거예요, 망구랑 씨는?
근데 죄송한데 위에서 혼자 그 두 번 따이셨으면 발언권 없어주시면 안 돼요?
예. 혼자서 따인 게 아닌데?
와, 이거는, 야, 이거 탑 감수성 나온다. 개, 야, 뒤질래? 너 진짜?
와 망구랑 말하는 것 좀 보게나?
<laughs> 야 저거 이동하는 거 개사기다.
친구 너그러이 봐주세요.
야, 여기서 더 이상!
야야 망구야 망구야 그 사기에 당하기로 한 거니 망구야.
어때? 야 레트야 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좋았고?
없으면 공 없으면 집에.
제발 꽃 꽃 해줘 꽃 꽃 꽃 해 꽃 힘내.
오!
야!
야, 야, 키냐, 나 왔어. 어때? 가자.
아, 다시.
<laughs> 자이라 스킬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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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 아이,
무조건 칼리스타 조준해야 돼?
리신 스피할 수도 있어, 그냥.
아이, 춘향씨 총.
아니 칼리를 조준하라고 씨발.
아,
미니언을 처먹지 말고.
내가 한다! 내가, 나
어, 공 써, 공 써,
해봐!
들어간다, 그러면.
해봐! 둘이, 둘이 해봐!
공 써.
좀 콩짝 맞춰봐!
어, 그, 그,
아, 쓰레쉬가 좀 하는데?
아니, 형아, 너무 좀.
돌려! 야, 씨발! 카레 병신 같은 캐릭터!
<laughs>
아!
태양씨, 저 지금 top 갈게요.
네.
뭔 말할?
아니야, 오, 아, 오면 대, 대가리 깨져요, 지금.
아니, 아니, 같이 해보자고 콩짝을 맞춰서.
아, 나 궁이 없어, 나 지금 궁이 없어.
나도 없어. 해봐.
아, 가지 마, 그러면.
아니, 아니, 왜 이거 얘 여기
아, 둘 다 없으면 더 문제야 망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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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깝치고 있는데.
자,
망고 협곡에 똥 싸개 같아. <laughs>
야, 야, 킹야, 가자.
아, 개속이야.
야, 망고야, 이거 진짜 좋았다, 이거는.
어, 야, 인정하지?
나 너 브론즈인 줄?
나씨.
<laughs>
<laughs> 아야.
자, 천양씨 준비됐어요? 어머, 이 새끼 왜 이렇게 아파요?
아, 얘는 또 뭐야?
해주세요. 자, 반피 깠어요. 천양씨.
<laughs>
아유.
저희 일단 몸 풀었으니까 다음 판 가볼까요?
아, 다음만 가보자. 이거 벌칙인데? 내가 딜량 일이야, 씨.
난 자이라 원딜인 줄 알았어. 이 원거리 미니언에 속박 다 써가지고 씨에스 먹지도 못하고 쓰레쉬에 종일 쳐 끌리고.
<laughs>
잘못 말해.
아니, 난 내, 내 자신도 가끔 헷갈릴 때 있긴 해.
음.
그니까 우리 둘이 칸에서 지 이름 불러야 되는데.
이거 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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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일단 한 명 갖고.
비에고 올라가면 위로.
오, 냈어!
까불면 죽어야지. 베이가 물어도 될 듯?
내가 일.
문다, 물었다.
어허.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제발 한 대만 맞춰줘 저거.
이라도
나이스.
이거 이번에 아무나 물면 되긴 하는데.
어, 그러네. 우리 랩차 난다.
어.
지금 할게요.
오케이.
아, 닌탑? 아, 닌탑 가도 괜찮아. 아, 아니야, 그냥 쭉 가자. 죽여버리자.
오! 되는데 이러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킹냥이! 어, 잘했는데 방금?
나야.
그래요.
이거 궁 찍어버리면 돼. 각 나올 때. 좋았다.
해줘, 해줘, 해줘.
아씨, 간.
나이스!
이게
오, 야, 우리 합이 좀 괜찮은데 나름?
그러니까. 우리 미드는 좀 어때?
비등비등해.
공이공.
한 번은 망구랑이 잘못해서 죽은 거야.
향씨, 남 탓을 습관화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남 탓하는 게임인데 어떡해요?
이거 포탄 미는 게임 아니에요?
남 탓하는 게임 아니었어? 그래요?
이거 알피지 아니었어요?
망구랑은 항상 알피지를 즐기긴 하더라. 회 등장.
춘향씨!
예.
지금이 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얘가 근데 지금 이제 집에 가려고 해.
아니, 다 붙잡아. 그런 거 쉽게 본문하면 안 돼.
어, 와드.
근데 얘 너무 잘 튀일 것 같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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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제, 이제 리븐 오는데. 아, 씨발, 좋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나 보세 갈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
아, 씨발, 가지 말자니까!
자신감으로 아, 뜨거운 때렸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 향씨, 걱정 마요. 제가 한번 도와줄게요.
오지 마!
아, 베이가 띠꺼운데?
아, 저 스턴 때문에 뭘 못하겠어.
야, 어떻게 방법 없냐, 이거?
해야지.
어?
이번, 이번에 한번 궁?
없어, 궁 없어.
어, 우리 돈가스 개센데?
되나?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나.
오케이. 어, 저기 근데 씨씨가 진짜 많다.
이연승, 이연승.
와, 이게 이십일 분 억제기면 아까 전판보다 더 안 좋은데, 상황이?
아, bottom은 잘했는데 상체가 씨 버러지네, 그냥.
오! 잡았다.
어? 형이 저랬는데?
좋은데? Q. 나서스 많이 먹었는데?
오.
어머, 이 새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가져야 된다. 나자, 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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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뒤에 온다 믿고.
오, 나이스!
아! 개!
와, 이거 존나 세긴 하다.
야, 얘네 선 넘으면 싸먹을까?
할 거면 근데 우리 다 다섯 명이서 하는 게 좋기는 해.
나서스 올 거야?
어, 그냥 베이가 물어, 베이가.
어, 베이가를 잡아야 돼.
어, 그렇지.
그, 그거 하면은 선공을 해야 돼. 오!
그렇지.
아, 존나 에, 에.
오케이, 나이스!
리븐, 리븐, 리븐까지, 리븐까지.
뒤에 리븐 왔어.
이리 와, 씨, 새끼야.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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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비에고, 비에고 해야 돼.
아니야, 위에
어, 일로 일로 어, 이게 묶어 묶어.
어, 해. 비에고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 쌍 어디 갔어? 이리 와, 이리 와.
묶어 묶어. 응. 개 같은 거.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어떤데? 내 궁 어땠는데?
오, 근데 망구 개야무졌다, 방금.
쩔었어, 쩔었어, 쩔었어.
어, 개야무졌어.
그치, 그치?
씨.
삼천.
언제 사십오 분이 지난 거지?
모르겠어. 나
진짜 모름.
겠누.
한 판 이기기 존나 힘드네.
제발, 제발, 진짜 밀면 할 수 있어, 제발. 포탑 존나 때려, 포탑 존나 때려.
와, 씨!
아, 아, 존나 이기기 힘드네.
이겼다!
와.
이겼다!
어, 이거 일 승하기 너무. <laughs>
야,
아이씨, 안 달아, 이거 얘 뭐야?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이제 세 판 했는데 왜 이렇게 다들 기진맥진한 거야?
그니까 왜 이렇게 다들 힘들어하는 거야?
통나무의 무게가 다르니까야 라인다라.
아, 근데 나, 나 캬항님 베이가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아니 왜 할 줄 안다 그랬어? 그냥 뒤질래?
아, 레오나보다 딜이 낮을 수가 없어, 할 줄 알면. 말이 돼?
와, 딜량 팔천.
후반, 후반 캔데 후반까지 안 갔어.
지랄하지마. 우리 게임 몇 분 했는데 언제가 후반이야? 오십 분이 후반이냐?
<laughs>
이러면은 천양 킹냥이 한번 swap해보죠.
와,
나랑 천양 보띠오로 한번 박살 내보게.
천양님이 서폿이야, 레트가 서폿이야?
천양의 서포트. 그래서 원딜 되는 사람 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나도 원딜 되긴 해, 레트야.
아니야, 망구는 정글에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나 그거 할 줄 알아. 그 날라다니는 조그만 애 뭐지?
스몰더? 설마?
어.
아, 망구 정글 잘하더라고.
그래? 알았어, 믿어봐.
그래, 모대 한번 보여줘 한번. 원챔급이라고.
와, 근데 모데 대 일라오이면 진짜 실력 싸움이긴 하다.
모데가 상성 좀 더 좋을걸? 그 일라 궁 썼을 때 데려가면 촉수 다 사라져서? 씨발 뒤졌다. 오 씨발!
아니 아니.
아, 뒷냥이 씨발에 놀래서 씨발 잘못 찍었어. 아.
저 한 번 죽으면 계속 죽지 않나? 일라한테?
<laughs> 야, 아니, 아, 진짜 이거 때려. 아, 와, 이걸 못 먹네.
깨비?
와.
아이, 차장님 괜찮아요, 괜찮아.
아, 오케이.
왜 우리 레트 기를 죽이고 그래요? 비상, 비상.
조용히 해! 넌 말하지 마.
아, 아, 왜요?
<laughs> 넌 말하지 마.
아니.
망구 방송 터졌다는데? 가지가지 한다 정말.
뭐야.
도파민 크루 진짜. 아, 땡겨봐, 땡겨봐. 롤을 잡자. 뭐야? 아, 변이.
오,
와, 근데 이거 대박인데? 아, 근데 볼리베어가 뒤에서 척이 달리고 있다는 게 나 너무 소름 끼치네.
아니! 녹턴 왜 이렇게 느려?
무톤 느려, 이속.
이거 날 죽인 건 적팀의 이렐리아가 아니라 망구랑이다.
네 자신이지 개새끼야.
님의 손이에요.
top 안 보여요.
뭔데, 논데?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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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오케이, 오케이. 공 두 개 썼다.
다급한.
아, 이거 제가 계속 썰봐, 계속 썰봐. 아니다, 아니다.
야, 딜이 안 나, 딜이 안 나, 이가.
아, 길이 안 나오는구나. 아, 미안, 미안.
천양님!
아, 잘못.
아, 길 뺄걸.
나 대기하고 있어. 레트야 신호 줘.
해봐봐, 망고야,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맞아줄게, 그냥.
오케이. 이러면 좋았다잉.
살기 싫지, 킹냥이.
아니? 되게 살고 싶은데?
나 게임 나가고 싶은 것 같은데.
아니요.
아, 계속 갈게.
어딨어?
아, 밑에 개피
다 쓸린다.
아,
있는데. 아, 저게 안 죽네.
이렐리아 안 보임.
병신아, 이렐리아 bottom에서 트리플 킬 냈는데 이제 와서 뭘 이렐리아 안 보임이야.
응? 언제 갔지?
<laughs> 잠깐만 이거.
행복하게 이릅니다. 어, 어, 뭐야? 뭐야, 뭐 없어?
와!
<laughs> 이거 존나 못해 게임.
<laughs>
아, 재앙 맞긴 하네.
그만하자.
왜 또 그래요? 다들 잘하고 있는데 또.
아니 씨발 날씨도 좋은데 내가 지금 이거 하면서 젊음을 낭비하고 있는 것 같아.
야, 룰루 올라가고 있는 나 여기 있다.
뭐지? 일라오이 오는 것 같은데?
나 궁 있어.
필요 없어 그거.
지금 우리가 호응이 안 돼.
아니 그거 썼는데.
뭐 하나.
야!
아, 저게 안 죽네! 아, 아깝다.
<laughs>
아니, 저 조그만 게 왜 안 죽는 거야?
아, 너무 빡세다.
와 이거 이기려면 조상신이 도와야 돼. 씨발 진짜로.
아, 큰일 났다.
아니, 조상신 수준이 아니야. 게임 두 명 나가야 돼.
왜 또 부정적이냐니까요.
아, 좀 다 조용히 해 좀. 씨.
아니, 왜 그래요, 천연씨.
아, 계속. 마무리 안 돼? 어, 나이스.
네네네네. 저 일라 잡아야 돼요, 일라?
아, 그새 또 왜 할만해지는 거지?
어
어, 여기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이렐리다.
어.
야야야야야, 잡자.
아, 너무 센데, 근데?
망.
아, 슈발.
우리 럭스 패작 신고금이야.
야, 이라도 걸어볼게, 내가. 아, 공포 안 걸렸나?
아, 이거 아다리.
아, 피가 안 달라. 아, 이렐리아는 진짜, 아, 저 완전 양악 캐릭터인 것 같아, 진짜 저거.
저희 다, 다음 게임 갈까요? <laughs>
네.
<laughs>
아, 내가 다음 판에 진짜 잘해볼게. 진짜 미안.
아니, 근데 천양님이 캐리가 돼서 top이 더 나을지도?
어.
내가 다음 판에 잘해본다고 망고야.
나, 나 잘했네.
어.
이대로 한 번 더 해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콜, 콜, 이대로 콜. 한 번 더.
아니, 킹냥이 lol 접을 것 같아서 그래.
지금 화났어.
그럼 킹냥이는 배그도 접고 lol도 접고 이제 뭐 방송해?
제 모든 게임 다 접어야 돼, 그럼.
나 지금 화났어, 지금.
그냥 진짜 다음부터 카즈야 그냥 lol 접어. 비워, 그냥.
왜? 나 방금 전에 딜량 이 등이었어, 우리 팀.
아, 그, 그니까, 아, 그거 안 맞는 것 같아, lol이. 어, 어.
아니, 우리 팀 딜량 이 등이었다고, 나!
아우, 귀 아파, 씨. 나 닥쳐.
킹냥이 top 보내니까 성격 나오네. <laughs>
미안해요, 캉씨.
여기까지 하시죠.
왜?
<laughs>
왜 뭐, 너 고통스러운데?
<laughs>
아, 아니 킹냥이 서폿의 천양탑이 그나마 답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맞아.
그렇게 하자.
막판 가시죠.
그럼 그렇게 하자. 막판이요?
예?
<laughs> 아니었어요?
무슨 소리야? 달려야지.
아니 여러분 왜, 왜 고통받으시는 거예요?
지금 재밌잖아.
에?
맞아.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누가 실성했는데?
누가?
<laughs>
lol 너무 재밌어.